아 안녕하세요 네 바이낸스 지갑 잔고가 많이 허전하다 그죠? 저 아는 지하철 역장님이 계시는데 역장님께서 이오스 히든 오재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약. 약간 선동을 당해가지고 한뭐 10만불을 들고 이제 10배 이오 롱을 좀 쳤다가 바이러스, 바이러스. 처음에 부터열 10배가 아니었죠 다들 처음에는 저배율로 시작을 해 상황이 사람을 고배율로 만드는 거지 누가 처음부터 막 20배 40배 가냐 하다 보니까 세상이 나를 그렇게 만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 한 5배 이렇게 하다가 10배로 이제 올려가지고 물을 좀 탔죠 오늘 아침에 화장실에서 폰 보다가 여기 이제 물을 탔는데 타자마자 1% 떡상 하길래 됐다 싶었는데 이제는 그 이후로 음 그러다가 이제 10만불 청산이 이루어졌고 마이너스 특! 탑마켓 가서 청산가보다 낮게 돈 높게 로스를 걸어놓으면 또 오라고 또 방문하시라고 청산대도 개평 남겨줍니다 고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거를 그냥 청산 당하면은 아나 청산 됐구나 하면서 이제 그냥 떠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 하면은 이놈들이 도둑질해가는 내돈 그거를 내가 다시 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뜨거운 승부를 할수 있단 말이야 이런 거 이제 알고 있는 사람들은 또 이렇게 잘 써먹는 기능들이고 그래, 여튼 이 호스로 1억 2천을 해먹고 남은 돈 2만 불로 비츠코인 굉장히 과감한 롱베트 요..여기서 탄거야 내가 잘 잡았잖아요 저점을 됐다 싶었는데 조시된거야 음 오늘 이제 두번 더블피스 청산을 당하고 내 아까 내가 말한 개평박퀴 스킬 그래서 4,000불이 지금 근데 열심히 단타 쳐가지고 4,600불 15%나 풀렸어요 에허 아, 잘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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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최근, 그래서, 3, 4일간, 얼마를 날렸냐, 정확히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약 이제 4억, 4천 정도 되는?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딱 이렇게 이렇더라고. 하루 평균 1억 1 천만원씩, 4일간 이렇게 날렸습니다. 와, 하루에, 1억 천. 계속 울고 있을 수가 없잖아 나도 살아야지 이미 지나간 상황이고 방송 중에 벌어진 그런 일도 아니고 그거를 이제 방송 켜가지고 대선 통곡하면서 오아열를 하고 그럼 그게 오히려 어이 아닌가 또 이게 뭐 하루 이틀 있는 경험도 아니고 그냥 무덤덤해지더라고요 근데 괴소문들이 막 돈다니까 랄로이 <뭐랄> 새끼 수집권 30억 먹었음 관상이 30억 먹은 사람 관상임 아니면은 네가 그거를 증명을 해봐 어? 에, 도대체 30억은 당연히 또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네 저는 걸었다 잃었다 구라는 안 쳐요 딱히 이제 뭐 말을 안할 때는 있지만 구라는 안 쳐요 그러니까 그냥 제가 이제 잃었다 하면 아 그런갑다 하면 되지 뿌. 어? 진실을 요구하지 말란 말이야 저번에도 2018년 5월에도 이트맥스에서 3억 청산 당했다 말해도 안 믿길래 그걸 내가 이트맥스 지갑까지 열어지 보여줬다니까 이런 새끼가 이사놓고겸 씨발 ㅂ 이사하고 나서 이런 거니까요 무슨 말을 못 하겠네 내가 지금 집주인한테 월세내라고 문자 왔는데 지금 가슴이 아파서 아직 답장이랄까 집주인이 원하는 결과를 내지 못하고 있어 내가 나살 빠진 거보 모르겠냐 너 고생을 많이 했어요 내가 아 매번 그것은 제가 뭔말인줄 알아요 어제 파카 그 녀석의 방송에서 노출이 노출이 아니라 유출이어야 될까 제가 한게 아니라 집에 이제 엊그제 사실은 강도가 들었어요 <laughs> 강도가 들어가지고 바이낸스 포지션도 지 마음대로 잡아버리고 메이드 벗기기까지 하고 라면도 끓여먹고 갔더라고요 응. 아니 그러니까 내가 원래 살이 많이 쪄있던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머리가 기니까 아, 원래 그렇진 않았습니다 최근에 이제 방송 보면은 두비밭에서 사랑을 외치다 어, 생긴 것도 무시무시하고요 레벨 16 시암 쌍둥이 으아, 끔찍하잖아. 근데 이런 애들보다 더 무서운 게 뭐다? 사람이 더 무섭다. 사람이 더 무섭다. 예, 네, 그죠? 잘 봤습니다. 왜? 그러니까 이게 저저 저 아니에요. 네, 저 사람이 더 무섭긴 하다, 그죠? 음. 아 떡볶이 먹고 싶네. 다이어트 중인데. 아. 네, 방울 토마토. 음. 이제 살 빼야 되니까 제로 콜라. 이십 년 아. 아아... 네, 이건 뭐 펩시 제로 슈거 라임... 베플레이버래네 그리고 이제 방울 토마토와 제로 콜라로 칼로리 최적화 했으니까 또 이제 나에게 주는 다른 치팅 데이 오늘 이제 콩나물 음음 마..마우스 <laughs> 네아 농담이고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어디서 또 사와야 되나? <laughs> 네. 채워 넣어야 되는데 음? 노담입니다네 <웃음> <그래서> <웃음> 몰라레후 에, 네. 아니 지금 감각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게 익숙해졌어 처음에 이제 발가락이 망가졌을 때는 자고 일어나서 이게 어색하면 하루하루가 그냥 우울했는데 이제 그냥 익숙해져가지고 <laughs> 오히려 나쁘지 않은데 음. 네, 발가락 잘 붙어있어요 네. <laughs> 어, 발가락 색깔이 왜 시꺼멓냐 아, 난 모르겠다. 병원에서 심해지면 오래 했으니까. 아, 농담입니다. 농담이에요. 아, 회사 진행 중 아닙니다. 네. 아, 오늘 왜 이러냐, 근데. 진짜. 그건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오르냐? 하루에 청산 3번은 아니지 않나? 이미 벌써 더블 헤더야. 더블 헤더 2연패. 아니, 뻔히 뭐 그냥 대궁. 보신걸 알고 있는데 여기서 양봉을 띠는 이 심리는 뭘까 어떤 돈 많은 십세가 비트코인을 여기서 100개를 긁은 거야 넥슨이니? 넥슨 붙었다고 지금 넥슨 비트코인 담았다 평단 6,500만 원에 1,130억 원 매수 이 테슬라든 넥슨이든 왜뭐 그냥 지 개인 돈으로 사면 너뭐 뭐라 하나 바로 그냥 회사 돈 물려버리기 응? 아이 저 넥슨 좋아합니다 방금 말은 재미로 틀어주세요 건전해 파이터 파이팅 네. 김치코인은 펌핑 올라면 오래 걸릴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면, 주변에 걸린 친구들 얘기를 이제 제가 설문조사를 했더니, 아직 버틸 만 하다라는 의견이 주류 의견이기 때문에, 아마 그 친구들이 다 손절하고, 떨어져 나가야, 그제서야 이제 김치코인 반등이 오지 않을까. 없는 건 너도 알잖아. 나한테 힘든 대답을 당연하지마 희망이 없는 건너 스스로가 잘 알고 있잖아. 아니 뭐라 확답은 못하겠다. 또 여기서 왜 이렇게 하다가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나는 잘 모르겠다. 내 남의 돈같고아 그리고 저 이제 자동차 로스에 약을 해놨잖아요. 첫 방문했을 때 이제 나를 모르더라고. 딜러님도. 근데 한세번 방문하니까 알더라고. 나를. 아씨왜 말을 안 하셨냐. 잘 보고 있어. 하면서 자기 도지 물렸대. 어떡하냐고. 어, 웃는 거 아닙니다. 아, 웃는 게 아니라. 그래가지고, 이제, 아, 뭐, 방법 있겠습니까? 예, 아, 저도, 예, 아, 론런 머스크, 그 자식만 믿고 가야죠. 러면서막 서로 얘기를 나눴는데, 나 사실 그때 도지 숏 들고 갔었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그, 저기. <laughs> 아니 웃는 게 아니라 아니 근데 내가 이제 어, 도지는 여기서 이제 처박지 않을까요? 이 녀석 원래 유언짜리였어요 아주 쓰레기코인입니다 미래도 없어요 라할수 없잖아 그런데 만약에 오르면 그원망은 누가 감당할 건데 그럼 그냥 뭐 스윗하게 아 지금 보고 계신 게 아닌가 몰라 음. 속보 바코드 쇼 나도 쇼신데? 아니야 근데 그분도 여러분들이 도방꾼 뭐 이랬는데 너무 그 사람을 롤란드, 펜치, 고릴라 이런 짐승점으로 인식하는 거 아니야? 그러지 마세요 그 사람도 열남전부터 해외에서 물파 계속 이 굴러먹은 베테랑이야 산전수전 다 겪은 네, 그 사람도 돈을 결국에 버니까 계속 이 시장에 남아있을 수 있는 거예요 뭐 개뼉 따고 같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나는 보면 알아 좀 지는 사람들끼리는 보면 알아요 내공이 있어 어. 지금이 가자! 지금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지만, 사이버 공성전이 일어나고 있어요. 공성추를 들고 갖다 받고 있다니까, 아래로. 사이버 콘스탄티노플이다. <놀람> 잠깐만. 아니, 그, 물론, 그분이 이제, 불러 먹은 짬밥이 있기 때문에, 절대 무시할 수가 없다. 아니, 여기서 롱치는, 진짜 그냥 그분은, 정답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냥, 방송을 위해서 롱을 치는 거야. 우이도 아는 걸 알면서, 이, 거는 무지의 하락이다. 네? 아니 비트코인 뭐 부모도 없나? 뭐 이럴 거왜 내렸어 이럴 거왜 내리 한 가지만 확실하게 하자 아니 빅 양봉 참았고기어다니 준비하라 하셨는데 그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방법이 없는 거 아니야 시장가 스위칭 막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같이 죽자 그냥 응? 야, 여러분들 왜다 다 그냥 쇼잡으면 그건 무슨 재미가 있냐 배트맨 다크나이트가 왜 흥행 성공했습니까 매력 넘치는 귀염둥이 악당 조카가 있었기에 왜렇게이빌라 존재가 쇼시의 존재가 아닌가쇼선는또사회 필요한 네. 투페이스네 그리고 이번 내가 봤을 때전하는 톤이 좀 바뀐 것 같은데 이번 세력들은 굉장히 좀 불친절합니다 무지성 롱타는 그런 이제 우매 몽지에 야만의 몽둥이들다 먹여줄 것 같지가 않단 말이야 이번 세력은 쇼! 그냥 쇼! 네 일단 오늘 제가 기력이 다 해가지고 아곧 어, 12시네 고박마차와 유리구도 개방하기 때문에